자, 봅시다. 자, 58페이지죠? 58페이지. 자, 이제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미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미분 간단하게 달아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여기 뭐 그렇게 어려운 파트는 아니라서 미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자, 지수 로그함수의 미분이에요. 첫 번째로 y는 2의 x제곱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요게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겁니다. y는 2의 x제곱. 자, 2의 x제곱 미분하면요, 신기하게도 그대로 그냥 2의 x제곱 나와요. 오, 그대로 나옵니다. 오, 신기하죠? 미분에서 자기 자신 나온 함수로 유리합니다. 유일합니다. 알죠? 유일해요. 요거밖에 없어요. 자, 한번 구해볼까요? 자, y'는 어떻게 되냐면 f'x라고 둘게요. f'x는 자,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그 정의대로 구해보는 겁니다. 2에 여기 f라고 쓸까요? 한 번 더 씁시다. 정의. 여기만 정의 쓸게요. x 플러스 h에다가 마이너스 fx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이렇게 될 거고, 자, 여기다가 2의 x 플러스 h에다가 마이너스 2의 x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 2의 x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그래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2의 x제곱으로 묶으니까 2의 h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자, 그렇게 되면은 요거 보여요? 이렇게 요거죠, 요거. 요게 우리가 방금 앞에서 했던 거죠? 얼마예요? 방금 했던 거 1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얘가 1 되기 때문에 얘만 살아남아요. 그래서 2의 x제곱이 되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됐어요. 그렇게 뭐 어렵게 느껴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의대로 그냥 구했더니 뭐야? 그렇게 되는 겁니다. 미분했더니 자기 자신 나온다? 아, 유일합니다. 알죠? 유일해요. 내가 많은 함수들 더 배워보고 해봤지만 없어요. 같은 게 나오는 게. 요거 기억하시고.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또 뭐를 할 수 있냐? a의 x제곱도 할 수 있겠죠. 자, a의 x제곱은 미분하게 되면 a의 x제곱에다가 ln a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요게 이제 결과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얘도 똑같이 f'x 해보시면 되겠죠. 자, 정의는 똑같으니까 첫 번째 줄 요건 생략, 요거 바로 쓸게요. h분의 얼마가 되는 겁니까? 그렇게 되면 a의 x 플러스 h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a의 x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럼 a의 x제곱으로 묶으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이렇게 돼서 a의 x제곱으로 묶으니까 a의 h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a의 x제곱은 그냥 계수 취급돼서 나오는 것이고, 자, 요렇게가 얼마입니까? ln a죠. 그렇기 때문에 ln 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a의 x제곱은 ax제곱 미분한 다음에 그대로 쓰고 lna 붙여주시면 됩니다. 끝이에요. 끝이에요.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로그 함수 세 번째. 자, y는 lnx. lnx. 자, 요거 한번 미분해 보자. 요걸 미분하게 되면은 요거는 x분의 1이 됩니다. 오케이, 요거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 또 정의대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은 얘는 ln에다가 x 플러스 h의 마이너스 lnx 이렇게 되겠죠. 됐고, 자, 그 다음에 h분의 1 앞으로 limit 쓰고 빼야죠. 빼려면 자, limit 써주고 그 다음에 h분의 1이 되고, 그 다음에 ln에다가 x분의 x 플러스 h 써주고, 문제 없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쓰기 위해서 이렇게 쓸까요? h분의 ln에다가 1 플러스 x분의 1h 이렇게 쓰는 게 더 편하겠네요. 자, 됐죠? 그러면 얘랑 얘랑 계수 비교하시면 되죠? 계수 비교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x분의 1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lnx는 미분하면 x분의 1입니다. 오케이? Lnx는 미분하면 x분의 1이다. 오케이? 나 군대 가서 이거 까먹었다. 와, 내 인생에서 이걸 까먹을까 싶었는데 까먹더라고. 안 하니까. 사람은 어쩔 수 없더라. 그래서 꼭 외워야 된다. 알지? 자, 얘 미분하면 얘도 마찬가지 x분의 1 써주고 ln a분의 1 해주면 돼. 알았지? 요게 지금 4번. 얘도 마찬가지죠. f'x 해보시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이렇게 될 거고, 로그의 a의 x 플러스 h가 되고 마이너스 로그의 a의 x가 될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1에다가 마찬가지로 로그에다가 a의 x분의 x 플러스 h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 얘는 또다시 팔 아파. h분의 이렇게 될 거고요. 까먹지 마라. 깨물어 버린다. x분의 1 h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그러면은 계수 비교해가지고 x분의 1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얼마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들 조금 아까 했던 거 ln a분의 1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됐어요. 요게 요 파트에서 원하는 건데, 사실은 요 파트에서 원하는 건데 여기서 조금 더 복잡하게도 나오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까지 정리를 좀 할 건데 일단 요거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죠? 자, 한 번씩 해보세요. 자, 58페이지 밑에는 좀 비워두세요. 밑에.